아이고, 여기 지지고 볶고 난리가 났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와, 뭐예요 그게?
이거, 이건 해물파전.
예.
이건 반반파전이고요.
어, 뭔지 이름도 몰라요, 막.
요거, 요거는 볶음이고요. 순두부볶음이.
와,
아니, 십이 번 해물 주문했어.
맛있겠어요 정말.
십이 번 해물. 해물? 아, 그 사랑에 목말라.
최고 맛집을 찾아서 외암민속마을 저잣거리에 왔어요. 저잣거리에 왔더니 이렇게 맛집이 있었어요. 뭐 하세요?
저요? 반찬 만들려고 고추 꼭대기 따요. 까리고추.
그래요? 우리 들어가서 맛있는 것 좀 주문해서 먹을게요.
네.
예, 노래 한 곡 해보실래요?
사랑에 목말라. 아, 감사해요. 이제 안 맞아. <laughs> 안 맞았어.
안 맞아요? 그렇다고 제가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갑자기 하려니까 네.
갑자기 생각 안 나오는 게 좋은 거예요. 맛있는 거 주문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잣거리에 왔습니다. 외암민속마을 저잣거리. 어? 상전님!
안녕하세요.
누구시더라?
저는 빛나는에서 팬, 카페 회원 상전입니다. 빛나는 상전.
아, 그러십니까?
네네.
찐팬이십니까?
찐팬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희가 이곳에 와서 잠시 우리 사랑하고 사랑하는 어머님 두 분 모시고 제가 이렇게 왔어요. 아이고, 좋지요? 예, 맛있는 음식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음식이 나올 예정입니다.
저, 저 파전 무치러 갑니다.
네, 파전 부쳐 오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외암민속마을. 외암민속마을에 저잣거리를 찾아왔어요. 외암민속마을 저잣거리에는 이렇게 이쁜 마, 마을이에요. 정말 민속마을 맞죠? 이곳에서 만난 아주 맛난 집, 맛집을 찾았습니다. 여기가 바로 맛집이에요. 저잣거리에 오시면은 상전을 찾아주세요. 상전. 상전마마.
제, 아, 제가 상전마마가 아니고요.
예.
저희 집 오시는 손님들이 상전입니다.
아, 오시는 손님이 상전이에요?
네.
오시는 손님이 상전이래요. 상전마마들 상전을 찾아주세요. 여기는 상전입니다. 쪽으로 비빔밥부터 먹고 산채 비빔밥. 아우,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맛있죠?
네, 맛있어요, 아주.
산채 비빔밥이죠, 그게. 와. 아이고, 우리 어머니들 맛있게 드셔.
되게 맛있어요.
아이고, 이제 파전이 나옴. 어우, 드디어 우리가 주문한 파전이 나왔습니다. 저, 어우, 푸짐해라. 와, 이야, 이거 뭐야?
어.
파전의 달인?
음, 음, 음.
보세요. 파전의 달인. 예, 달인님 만드신 파전.
아우, 세상에.
와. 어, 젓가락 싸움 한번 하셔.
감사합니다. 아이고, 음.
어, 젓가락 싸움 하면서 잡수셔야지 맛있지. 음, 어때요?
아, 맛있냐.
맛있어.
맛있어요.
음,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이 가게 상호가 상전이라서
음,
이 양반이 상전이야?
주인이 상전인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랬더니 오시는 손님이 다 상전이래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상전님들 오셔가지고 저잣거리 외암민속마을 저잣거리에 오셔서 상전이 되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에휴, 상전으로 드시니까 더 맛있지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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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맛있지요? <laughs> 맛있어.
아, 맛있어.
응,
오, 뜨거워, 뜨거워. 입 조심하셔.
응.
음.
거짓말이 아니고.
천천히 꾹꾹 씹어서 맛있게 드셔요.
음, 음.
아이고, 오늘 잘 오셨네, 여기. 잘 오셨어.
아.